어, 지금부터 오정숙의 즐거운 세상 노래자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출연자부터 보시는데요. 한 분 한 분 나오실 때마다 힘찬 사랑의 박수 담뿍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오정숙의 즐거운 세상 노래자랑 첫 번째 출연자를 모십니다. 자, 김정순 어머님. 자, 들녘길에서 인사드립니다. 큰 박수 환영해 주세요.
바다는 뒷모습을 그냥 선 채로 붙잡지도 못하고 그냥 선 채로 당신은 노을 속에 멀어만 가니 어쩔 줄 몰라 그냥 웁니다.
박수! 이야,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어머니, 일로 와보세요. 이야. 근데 이 노래를 누구한테 배웠대?
오정숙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아, 오정수 선생님한테? 근데 오정수 선생님, 그렇게 집어던지고 그러시면 안 되시죠? 저 집어갖고 오세요. 예. 집어갖고 오세요. 네. 자, 오늘은 오정숙의 즐거운 세상에서 어머님들이 마음껏 육 개월 동안 배우셨던 많은 기량들을 뽐내는 시간이죠. 오늘 어머님들 기량을 뽐내는데 많은 도움을 주실 우리 심사위원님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심사위원님들이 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어머님들의 열화 같은 사랑의 박수를 담뿍 좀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어, 우리 오정숙의 즐거운 세상에 한 코너를 담당하면서 어머님들에게 많은 웃음을 주는 웃음 바이러스 강사 한창호 선생님 자리하셨습니다. 그래요. 자, 다음 모시는 우리 심사위원 선생님은요, 천구백팔십삼 년도 미스코리아 진입니다. 어머님들이 잘 보셨을 거예요. 우리 오혜련 선생님 함께 자리하셨습니다. 지금은 어, 많은 노래로 봉사를 어, 기틀로 사랑을 전파하시는 아주 좋은 음, 직업을 가진 우리 가수 우리 오정, 오혜련 선생님이셨고요. 자, 계속해서 우리 오정숙의 즐거운 세상의 메인 강사님이시죠. 심사위원장으로 오정숙 강사님 자리하셨습니다.
그런데 오정숙 강사님은 어, 심사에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거. <laughs> 어머님들이. 자, 또 오늘 우리 어머님들 노래자랑에 어, 좋은 음악을 담당해 주신 우리 연주인 선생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원래는 그 김익태 씨가 해야 되는데 아까 우리가 한창욱 선생님이 김익태 선생님은 남원 성일병원으로 보내서 지금 치료 중에 있고 <laughs> 농담이었습니다. 자, 연주인 선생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제이의 남진이죠. 김하진 선생님 자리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두 번째 출연자를 모시고 어, 또 좋은 실력을 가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정인 어머님. 자, 마이크 받으시고요. 자, 마이크 받아서, 마이크 받아서 다시 올라오세요.
땅을 주고 가네. 어이해 졌나요? 돌아와요 돌아와요 동백꽃 피는 내 고향
아, 아, 너무 잘하셨어요. 우리 심사위원님께서 아주 그냥 징을 멋들어지게 쳐주셨어요. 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세요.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아이고, 고우신 어머님이 올라오셨네. 자, 아, 이 심사위원님들에게 인사도 하고, 아, 야, 예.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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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뭐, 이게 무슨 뭐 노래자랑의 결혼식장 같으네. 어. 그나저나, 좋긴 하다.
참 좋습니다. 너무 남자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참 좋네.
원래.
좋다고 매달리던 일 다시 다 뻔해 채운 줄 나는 몰랐네. 사랑을 나는 몰랐네.
이야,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시원합니다. 조금 떨렸는데.
네. 예, 아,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저, 한창욱 선생님, 오늘은 심사위원님이시지, 웃음 바이러스 강사가 아니세요. 심사위원님으로 품위를 좀 지켜주세요. 저는 한창호 선생님을 존경합니다. 네. 네. 잘하세요. 잘하세요. 심사위원님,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근데 우리 지금 어머님가요? 아, 이재옥 어머님? 예, 아, 아, 빨간 아, 브라우스가 아주 매혹적인 어머님 자리하시고요. 자, 인사할까요? 자, 차렷, 경례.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
스톱! 스톱, 스톱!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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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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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니, 선생님, 아, 시도 때도 없이 던지지 마시고, 박수 한번 일단 주세요. 우리 이재옥 어머님이 남원에서는 알아주는 실력가입니다. 노래자랑이라는 노래자랑은 나가서 양은 냄비는 싹 쓸어 오시는 분이. 어머니 잠시만요. 저 연주인 선생님, 이분이 실력이 대단하신 분이거든요. 음악을 딱딱 맞히세요.
이 엄마가 어떤 엄마인데 음악을 그렇게 하십니까? 네. 자, 그리고 일로 돌아서 아까 좀 전 출연자는 인사하는 거 봤지? 이쪽으로 심사위원님들을 보고 경례. 예. 그리고 저쪽에 이 번 카메라 보고 경례. 예. 잘 맞춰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우지 마라, 우지 마라. 사랑이란 다 그런 거다. 저마다 아픈 사연 정해진 운명이야. 발자.
저기 미안해. 마이크 놓고 마이크 놓고 들어가세요. 원래 두 번씩 땡하면 들어가야 돼. 아, 마이크는 이쪽에 주시고. 어, 저기 잠깐만 제가 어디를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아니 어떻게 노래를 저렇게 가르치셨나. 이거는 강사님 책임이 크신데 어떻게 통감하십니까?
아니, 원래 잘하세요.
원래 잘하는데 저렇게 한다는 건 선생님이 잘못 가르쳤다는 얘기죠?
아니야, 긴장해서 그래서요.
아, 긴장해서. 두 번만 긴장했다가는 아, 어떻게 어머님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오정숙 강사님이 노래를 잘 가르치나요? 잘 가르친다는데 그렇게 하고 그래야지.
일 년, 이 년, 십 년 세월 노래처럼 보 내 청춘 가버렸네. 영화 같은 한 세상이 돌고 돌아 눈물인데 포장마차 구석자리 한 장 앞에 놓고 울지 말고 웃고 살자. 웃으면 살아보자.
야, 어, 그런데, 어, 우리 어머님들이 조금 더 노래를 잘할 수 있도록 제가 심사위원 한 분을 모셔서, 어, 기준에 대해서, 심사 기준에 대해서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웃음 바이러스 강사 한창호 선생님, 잠깐 무대를. 저기 가서 마이크 받아오세요. 저기, 선생님, 오늘 심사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예, 심사 기준은 예, 기준 그대로 예, 일단 노래 예, 잘해야지 뭐.
노래. 아니, 그거는 다 알고 있는 거니까 우리 오정숙의 즐거운 세상의 노래자랑에만 있는 기준, 심사 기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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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기준 다 뭐 저 어머니들이에요, 기준이.
예.
예. 앞에가 안 보이네.
조금 이렇게 예. 방송을 하니까 방송이 다 이렇게, 예, 예.
아, 아, 노래자랑의 기준.
예, 기준!
아, 그럼 진짜 그렇게 얘기하지.
기준!
때리고 기준 일, 이, 삼, 오.
일, 이, 삼, 오.
틀렸어. 아, 우리 이상하게 나가네. <laughs> 응.
아니, 심사 기준이, 네.
아, 기준. 예, 첫째.
첫째,
첫째, 아, 우리 뭐 솔직히 어머님들이라, 예, 그, 저기, 예, 예, 예.
일로 와. 일로 와. 저, 오종숙 강사님, 마이크 바통 받으세요. 자, 내려가시고, 내려가고.
예, 예. 근데 오늘 저 기준에는, 기준은, 예, 저기, 어, 첫째 노래를 잘해야 되고,
아, 첫째 노래를 잘해야 되고, 두 번째도 노래를 잘해야 되고, 세 번째도 노래고, 네 번째도 노래고,
두 번째도 노래 잘해야 되고, 세 번째도 노래고, 네 번째도 노래고, 다섯 번째도
아, 심사 기준을, 아, 그러면 제가 어, 내려가서 심사 기준을 정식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정숙 간사님, 심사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첫 번째도 노래고요. <laughs> 두 번째도 노래고요.
아, 오늘 방송을 하지 말자 그 얘기죠? 예. 아, 심사 기준을 들어봤습니다. 박수 크게, 박수! 아, 어떻게, 지금 다음 출연자는 그랬는데 나오셨어요? 예. 성정이 아주 급하신 우리 어르신이 나오는데, 근데 한 가지 묻겠습니다.
네.
오정숙의 즐거운 세상에 전부 어머님들이 많이 참석하셨는데 어떻게 아버님이 이 교실에 나오게 됐나요?
아, 원래, 원래 학교 때부터 노래를 좋아하고 또 제가 여기 나와서 노래 부름으로써 우리 친구들도 좋아하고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다 좋아할 것 같아서 왔습니다.
마이크 대고 하세요. 네. 예. 네. 아, 예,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그러면, 어, 무슨 노래?
제가 근데 장기 자랑을 한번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대고. 아, 장기자랑도 있으세요?
예, 예.
그러면 장기자랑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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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것이 장기자랑인가요? 어떤 장기자랑이 있으신가?
자, 서영춘 씨가 했던 예,
예, 서영춘 씨가 했던,
산에 가야 범을 잡고 이런가.
아, 서영춘 씨가 했던 산에 가야 고기 잡고 바다 가야 인천 잡고 인천 앞바다에 그거?
사이다가 둥둥 떠서도 구가 없어서 못 먹고.
아, 그거, 그러면 저기 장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장기자랑.
자, 장기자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기지기장장 공장장 산에 가야 범을 잡고 물에 가야 고기를 잡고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둥둥 떴어도 구가 없어서 먹고 한강철교에 팥죽이 넘어도 손가락이 없어서 먹는 네가 먼저 살자고 역구역 쿡 질렀지 내가 먼저 살자고 창등이 박박 긁었나. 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징해 백반 이거다 저거다 말씀 마시고 빨간 딱지 한 번씩 짚어보시라. 자, 돈 놓고 돈 먹기. 아,
스톱! 아, 예, 아. 아,
그리고
어머님들이 그 기억나십니까? 그 옛날에 그 동동구루모 장사들이 와가지고, 아, 그 동동구루모 팔면서 또 요만한 그 고약 같은 거 하나 놓고 그 만병통치약이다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잡사봐. 어? 어? 이질, 설사, 치통, 두통, 생리통 뭐 <laughs> 요만 까지 다 나오는 또 뭐 이제 그만.
시간이 많지 않을랑가 모르겠는데 잃어버린 십 대 될 것입니다.
야, 안 많아요.
저보다 몇십 년, <laughs> 한 삼십 년 후에니까. 그러면은 이게 열차가 딱 들어오면은 <coughs> 여자 목소리로 좀 깨끗하게 재밌게 하면 좋은데, 자, 남자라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남원 남원 여기는 여기는 남원 남원역입니다. 열차에서 내리신 손님은 잊으신 물건이 없도록 천천히 지정된 개찰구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남원 남원역입니다.
아, 예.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다음에 들려드리고요.
그러면, 어, 그래요. 또 이제, 어, 요번에 부르실 곡목은 오래오래.
오래오래입니다.
자, 오래오래 문차연 선생님입니다.
오래오래 사랑 주고 싶 무엇인가요? 사는 게 별것인가요? 사랑받고 싶어요. 우리네 가슴에 시들지 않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정말 제 우리 문차연님에게 큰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 아, 어떻게 좋은 점수가 나올 것 같습니까? 아, 예, 좋은 점수가 나올 것 같답니다. 아, 자, 계속해서 다음 출연자를 모시겠습니다. 최순자님, 네. 아, 부잣집 맏며느리감 같은 아주 고우신 분이 우리 한창욱 선생님 말에 비하면 아주 허약하신 분이 지금 자리를 하시고 계십니다. 예. 자, 차렷 경례. 예.
불길이 꺾어불며 있나 울지 마라 울새야 울지를 마라. 세월 가면 님도 오겠지.
감사합니다.
네. 아, 참 구수하게 임진강이라는 노래를, 아, 임진강 하면 생각나는 것들이, 예. 근데 여기 출연자들뿐만이 아니고 지금 숨어있는 고수분들이 이 안에 가득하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노래를 가르칠 때나 할 때 보면 어머님들이 아주 목청도 아주 잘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저희 노래교실에 귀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인터뷰를 조금 하고 노래 자랑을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어, 노래 하실 수 있는 거.
노래는 어디 나가서는 못해요.
어, 어, 그러니까 여기 앉아서 지금 우리 어머님이 구 학년 일반이시랍니다.
시들 못해요. 여기 앉아서는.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러면은 어, 무슨 노래?
우리라 열 누구가 사라져나 내 긴내 사람아 놀아라 열풍아 밤이 떨어.
징을 쳐야지. 자, 하나 둘 셋 하면 징을 쳐라. 하나 둘 셋. 아, 참 정정하시죠? 그 음이 올라가는 거 들어봤어요? 울어라요. 매혹적이고 아주 멋쟁이새 칠보 바지를 입으셨는데, 아, 자, 올려서 아, 이쪽에 보시고 차렷 경례.
사랑 사랑 영원히 난 좋아한다고 말해요. 그대 없이 나는 못 살아요. 한 줄기 빛이 되어 어둠을 밝히는 그대를 나 사랑해. 이 세상 영원 영원히 내 곁에만 있어주세요. 그의 모든 것들은 다 그대 거예요.
뭐든지 주겠어. 그대를 정말 사랑해. 내 사랑 그대여.
예. 아, 정말 실력들이 아주 출중하십니다. 아, 이제 장기자랑인 노래자랑의 출연자가 두 분 남으셨는데요. 아, 지금까지 자, 우리 박수로 환영해 줄까요? 자, 얼른 오세요. 자, 이쪽으로 오시고요, 어머님. 아, 성이 용신, 용신데 용씨가 있나요? 아, 용태현 씨도 계시고. 아, 참 귀한 성인데. 혹시 이름을 어렸을 적에 부를 때 애들이 뭐 용용 죽겠지 그러진 않던데. 아. 자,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네, 잘하셨어요, 어머님. 자, 계속해서 마지막 출연자입니다. 박순자님. 자, 오늘의 장기자랑 마지막 출연자, 아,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오다 가다 마주칠 땐 뭐 그리 바쁜지 눈길 한번 주지 않더니 누가 말해주지도 않는 내 생일 알고서.
네, 아, 그렇게 해서 그분이 일 등이랍니다.
자, 어, 어머님이 일 번, 몇 번? 이 어머님이 이 번. 예, 자, 그러면 일 번이 잘했다 생각하시는 어머니 큰 박수 주세요. 자, 이 번이 잘했다 생각하시면 박수! 아, 가만있어 봐봐. 이거 같은 일행들이라서 안 되겠고, 우리 심사위원 세 분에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머님이 잘했다고 생각하면은 박수! 이 어머님이 잘했다고 생각하면 웃도리를 벗어! 자, 어, 계속해서. 자, 그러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일 등 대상입니다. 일 등 발표하면 나머지 한 분은 인기상입니다. 아셨죠? 일 등! 그것 좀 해줘요. 자, 일 등! 자, 저쪽 보고 하세요. 저쪽 보고. 자, 저쪽 보고 하세요. 자, 일 등! 용길이 어머님, 박수!